이제 다 같이 사도신경 신앙 고백하심으로 7월 13일 수요일 새벽 기도회를 시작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47장 27절입니다. 창세기 47장 27절서부터 31절까지 말씀. 말씀의 제목은 준비된 인생입니다. 준비된 인생. 여러분들은 준비되셨나요? 뭘 준비해야 될까요? 어떻게 준비할 수 있을까요? 자, 우리 한번 읽어봅시다. 27절서부터 46장 27절서부터 31절까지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이스라엘 족속이 애굽 고센 땅에 거주하며 거기서 생업을 얻어 생육하고 번성하였더라.
야곱이 애굽 땅에 17년을 거주하였으니 그의 나이가 147세라.
이스라엘이 죽을 날이 가까우매 그의 아들 요셉을 불러 그에게 이르되 이제 내가 네게 은혜를 입었거든 청하노니 네 손을 내 허벅지 아래에 놓고 인애와 성실함으로 내게 행하여 애굽에 나를 장사하지 아니하도록 하라.
내가 조상들과 함께 묻거든 너는 나를 애굽에서 내려다가 조상의 묘지에 장사하라. 요셉이 이르되 내가 아버지의 말씀대로 행하리이다.
다 같이 야곱이 또 이르되 내게 맹세하라 하매 그가 맹세하니 이스라엘이 침상머리에서 하나님께 경배하니라. 아멘. 아멘. 한번 따라합시다. 준비된 인생.
준비된 인생.
자, 여러분들 인생은 준비되셨습니까? 여러분들은 준비 다 하셨습니까? 뭘 준비해야 될까요? 오늘 말씀을 읽어보니까 뭘 준비해야 될까요? 죽을 준비를 해야 됩니다. 우리가 태어날 준비는 하지 않아도 돼요. 그렇죠? 이미 되어진 거니까. 근데 죽을 준비는 해야 됩니다. 아마 이제 곧 우리나라에도요, 안락사가 아마 언젠가는 합법화 될 겁니다. 그래서 내가 편안하게 죽을 수 있는 권리를 우리나라에서 누릴 수 있게 될 날이 올 겁니다. 심지어 저는 이런 얘기를 들었어요. 지금도 우리나라는 안락사가 안 되기 때문에 저기 동유럽에 원정을 가서 다른 나라, 뭐 핀란드 뭐 이런 데 거기 나라 가서 그 회사에서 사인을 하고 주사 맞고 거기서 숨을 거두는 거예요. 왜? 그 나라는 합법화돼 있으니까. 그래서 나는 병들어서 고생고생하고 양로원에서 그렇게 난 살고 싶지 않다. 그렇게 민폐 끼치기 싫고 다른 사람한테 이렇게 내 그런 약한 모습 보여주기 싫다 해서 그렇게 맞이하는 사람들도 꽤 있다라고 제가 얘기를 들었습니다.
저희 어머님도 아유, 엊그저께 만나서 아유, 제가 옆에 있을 테니까 오래오래 건강하게 사세요 했더니 아니라고. <laughs> 아니라고. 나는 2년도 못 살 것 같아. 그러면서 나는 깨끗하게 <laughs> 죽어야 되는데 죽을 준비 다 됐는데 이 시기와 방법이 문제라고 그런 말씀을 농담 아닌 진담으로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우리는 준비를 해야 됩니다. 특별히 기독교는요, 준비를 해야 됩니다. 왜냐? 기독교는 죽음과 관련돼 있거든요. 십자가 죽음과 관련돼 있고, 우리는 언젠가는 반드시 우리에게 죽음이 옴을 늘 다른 데서는 죽음을 이야기하는 것이 굉장히 꺼려하고 금기시되는 이야기지만, 기독교는 죽는 걸 두려워하지 않고 죽음을 자유롭게 얘기할 수 있는, 또 얘기해야 되는 그런 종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왜냐? 우리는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또 준비하는 것이 신앙에 굉장히 중요한 것이기 때문에. 그러므로 교회 안에서 우리는 죽음을 자유롭게 얘기해야 되고, 또 우리가 장례식장에서도 우리가 죽음을 통해서 우리의 신앙을 다시 한번 재확인하는 그럴 수 있는 종교가 바로 기독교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야곱은, 별명이 이스라엘인 이 야곱은 자기의 아들인 요셉에게 죽음을 부탁합니다. 준비합니다. 그의 나이가 몇 살이 되었을까요?
147세.
137세.
47세. 47세.
네, 147세. 그러니까 여기 애굽에 온 지가 몇 년이 됐어요? 17년이 다 됐어요. 이제 나이가 정말 다 되어서 이제 요셉에게 부탁합니다. 뭐라고 부탁했어요? 뭐라고? 한마디로 말하면 뭐라고 부탁했어요?
애굽 땅에 묻지 말고.
어떻게?
이스라엘. 애굽 땅에 묻지 말고.
애굽 땅에 장사하지 말고 어디에? 어디는 안 나왔네, 그렇죠?
내가 조상.
어디다? 조상의 묘지에 장사하라. 조상의 묘지가 어딘데요? 저 막벨라굴. 막벨라굴. 거기 누가 있는데요?
그게
어머니, 아버지, 할아버지가 거기 있잖아요. 아브라함이 자기의 아내 사래를 위해서 가나안 땅에서 산 토지가 바로 막벨라.
막벨라.
몰라요.
자, 그러니까 거기에 우리 매장지가 있으니까 거기다가 매장을 하라. 거기가 그럼 대단한 곳인가요? 자, 여러분 이렇게 생각해 보면 돼요. 애굽에 왔더니 아들이 총리야. 요즘 말로 하면 대통령이에요. 그러면 부모도 거의 거기에 맞는 대우를 받아요. 아니, 여러분, 애굽에 이 당시에 야곱이 있었을 때에 피라미드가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있어.
피라미드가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애굽에서 장사하는 거를 봤을 거 아니겠어요? 17년 살았으면 거기에 여러분 남겨져 있는 그 애굽 왕의 바로의 피라미드를 야곱이 봤을까요? 못 봤을까요?
맞죠.
봤어요. 봤다고요. 그 장사를 치르는데 그 미라를 만들고 장례식 하는데 몇 날 며칠을 그렇게 장례식하고 환대하게 하는 걸 봤어요. 애굽의 총리면 바로 왕에 준하는 그런 장례를 행할 거라는 걸 알았단 말이에요. 여러분, 죽을 준비할 때 참 그게 필요하더라고요. 이왕이면 참 화환이 그냥 쫙 복도에 그냥 저 끝다리 이쪽 끝까지 그냥 쫙 깔리고 말이에요. 화환 놓을 자리가 없어서 저희 아버님 장례식 때 화환 놓을 자리가 없어가지고 좁으니까 어떻게 하겠어요? 그랬더니 거기서 알려주는 거예요. 꽃은 갖다가 버리고 그 글씨만 뛰어가다가 벽에다가 조문받는 그 벽에다가 쫙 또 거는 거야. 야, 그러니까 좀 폼이 나더라고요, 보니까. 아니, 그렇게 좀 성대하게 좀 놀고 말이에요. 그리고 그 장례식장도 참 좋은 걸로 그냥 우리 저 특대로 딱 해가지고 말이에요. 널찍하니 말이에요. 그리고 사람들도 많이 와서 북적북적대고 그러면, 그럼 얼마나 좋겠어요. 야곱은 그런 걸 봤단 말이에요. 그 피라미드 보면, 이야, 대단하다. 근데 야곱은 그걸 원하지 않았어요. 대신에 저 시골에 가나안 땅 정말 시골이죠. 애굽으로 따진다면 저 태백산 저 <laughs> 두메산골 그 정도 되는 곳이 바로 가나안 땅이에요. 거기에서도 가나안 족속에게서 산 막벨라굴 이 조그마한 코딱지만한 땅에 그 별 볼일 없는 언덕에 돌무더기 있는 곳, 거기에 묻혀달라고 고백하더라는 거예요. 왜 그랬을까요? 왜 이 좋은 걸 놔두고 굳이 그 시골로 가겠다고 얘기했을까 이거예요.
디모데후서 4장 7절에 보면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참, 살아가는 것이 다 선한 싸움이었어요. 그리고 나의 달려갈 길을 다 마쳤다. 내가 가야 될 길을 다 마쳤다. 끝까지 내가 포기하지 않고, 포기하고 싶어도 포기하지 않고 이 길이 나의 사명임을 깨닫고 끝까지 그 주어진 사명을 잘 마지막까지 감당했다. 이런 고백이 나와요. 그런데 더 중요한 건 뭐냐? 그 다음 이 짧은 고백이에요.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한번 따라해 봅시다. 믿음을 지켰으니.
믿음을 지켰으니.
자, 뭘 지켰어요?
믿음을 지켰.
믿음을 지켰어요. 이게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내가 몇 살이나 사느냐, 어디에 장사하느냐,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믿음을 지킬 준비가 되어 있느냐. 오늘 야곱은 요셉에게 신신당부합니다. 저 막벨라 굴에 가서 조상의 무덤에 가서 나를 안겨달라. 이게 뭐냐? 장소가 중요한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그 약속을 믿었기 때문에 그 믿음대로 나를 끝까지 거기에 장사해달라. 그렇게 고백한 겁니다. 창세기 46장 4절에 옛날에 하나님께서 애굽으로 갈지 말지를 이 야곱이 고민할 때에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이렇게 약속해 주셨어요. 한번 찾아보세요. 찾아보시죠. 창세기 46장, 창세기 46장 4절. 창세기 46장 4절. 찾으셨어요? 네. 창세기 46장 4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시작. 내가 너와 함께 애굽으로 내려가겠고 반드시 너를 인도하여 다시 올라올 것이며 요셉이 그의 손으로 네 눈을 감기리라 하셨더라. 아멘. 다시 한번 시작. 내가 너와 함께 애굽으로 내려가겠고 반드시 너를 인도하여 다시 올라올 것이며 요셉이 그의 손으로 네 눈을 감기리라 하셨더라. 아멘. 내가 애굽으로 내려가지만 다시 올라올 것이다. 반드시 내가 내 요셉이 네 눈을 감기게 될 거다. 즉 죽을 때 임종을 지켜보게 될 거다. 이렇게 약속해 주셨기 때문에 이 사실을 믿었어요.
그러니까 내가 저 가나안 땅에 가서 조상의 묘에 장사되는 것, 여기가 아니라 그 가나안 땅에 가야 된다는 것, 그 이유가 뭐냐? 거기가 좋아서가 아니라 거기에 하나님께서 막 가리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이 말씀대로 이루어진 것을 믿었기 때문에 끝까지 그 믿음을 잃지 않고 지켰더라는 겁니다. 사도 바울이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다라고 고백한 것처럼 이 야곱도 마지막까지 그 믿음을 지킨 거예요. 뭘 지켰다?
믿음을.
믿음을 지켰다. 자, 오늘 말씀 중에도 봅시다. 자, 47장 31절. 그의 마지막 모습은 어떠했는지를 성경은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야곱이 시작. 야곱이 또 이르되 내게 맹세하래 하매 그가 맹세하니 이스라엘이 침상머리에서 하나님께 경배하니라. 아멘. 자, 마지막에 침상머리에서 누워있으면서 마지막에 누구에게 경배했어요?
하나님.
하나님께 경배했어요. 여러분, 이게 참 어려운 건데 마지막에 야, 내가 내게 있는 돈 통장 어디 어디 있으니까 이건 누가 흔하죠. 뭐 얼마 갖고 얼마 갖고 이 얘기한 게 아니라 마지막에 하나님을 경배했다. 이야, 멋있지 않습니까? 그게 진짜 믿음이고, 그렇죠? 그게 진짜 우리가 가져야 될 죽음에 대한 우리가 준비 아닐까요? 마지막까지 믿음을 지키고, 하나님, 저 이제 당신께로 갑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여러분, 우리 삶에 끝까지 믿음을 잃어버리지 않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교회에서 장례식을 많이 하고 또 임종 마지막 순간에 이렇게 보면서 좀 안타까우신 분들이 몇 분 계셨어요. 마지막에는 믿음을 지키지 못하고 정말 가족들이 볼 때에, 같은 성도들이 볼 때 좀 부끄러울 만큼 좀 안 좋은 모습들이 몇 번 있었어요. 좀 안타깝더라고요. 여러분, 마지막에 하나님을 경배하며 하나님 앞에 정말 아름다운 모습으로 주님을 만날 수 있는 준비된 자가 되시기를, 준비된 인생을 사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만남보다 더 중요한 것이 헤어지는 것인 것처럼 우리가 태어난 것보다 더 중요한 것, 바로 우리가 주님께로 돌아가는 그날을 준비하는 것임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멘.
저희들이 준비되지 않은 상태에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달려갈 길을 다 마치고 믿음을 지킨 상태에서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도록 주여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주장해 주옵소서.
아멘.
그리하여서 하나님 앞에 참 수고했다, 잘했다 칭찬받는 거룩한 인생이 되게 하시고, 또 우리의 신앙의 가족들과 후배들에게도 정말 저분도 사도 바울처럼 마지막까지 믿음을 지켰습니다. 그렇게 존경받고 본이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 주시옵소서.
아멘.
끊임없이 우리 앞에 찾아오는 세상의 시험과 도전 앞에 하나님께서 끝까지 믿음을 지킬 수 있도록 성령님께서 오늘도 함께하여 주시옵고, 오늘도 말씀에 의지하여 기도에 집중하여 주님 주신 깨달음을 가지고 저녁 기도에 힘쓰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오늘 하루도 주신 생명을 잘 최선을 다하게 하시고 정말로 잘 준비되어서 부끄럽지 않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해 주옵소서.
아멘.
또한 아버지 하나님, 우리 주변에 많은 우리 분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저들의 건강과 인생과 믿음을 하나님께서 친히 일일이 주관해 주셔서 믿음을 잃지 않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주의 백성들이 다 될 수 있도록 도와 주옵소서.
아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